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해야지.
아, Hello Future.
우리의 인사 이제. 어, 우리 이제 인사 이렇게 해야 돼.
Hello Future.
어머.
어, 런쥔아. 어, 런쥔아. 오늘 런쥔이 탱커야, 사실.
생카는 왜 생카가 열리는가? 그니까. 딱 하나씩 골라봐. 딱 하나씩.
하나씩?
어, 하나씩.
나는 하나만 딱 고르자면은 헬로 해찬이.
헬로 해찬이, 나는 헬로 런진이.
음.
그 다음에 퓨처, 너는, 너는 헬로에서 뭐?
헬로에서?
응.
헬로 마크가 이거거든요.
헬로에서는 저는 마크도 좋은데 지성이?
네.
음...
얘 재민이 예쁘다.
제노? 오, 제노도 괜찮지.
음.
제노가 너무 예뻐.
일단 헬로가 다 예뻐.
다 내가 봤을 때 이 다들 자연광과 맞아 맞아.
어.
자연광 해야 되나?
내가 봤을 때는 어, 이거 괜찮은데?
조명? 어.
이러고 다 같이 여기서 찍으신 것 같은.
조명이 다들, 아, 이찬 지금 조명 받았잖아.
<laughs> 다들 잘 찍었구나.
잘했어. 그래, 축구장 조명.
최지성 지성이 진짜 예뻐.
미쳤어.
손에 있는 타투. <laughs> 아빠한테 카톡 왔네. <laughs> 우리 딸 뭐해? 잘하고 있지? <laughs> 아빠 미안해. 아홉 시부터 앨범 돌아왔어.
뭔가 동시에 돌아가는 게.
아, 배 아파. 긴장 수하셨어요?
그런가 봐요. 아, 배 아파.
<laughs>
긴장돼.
아, 뭐. 사람이 진짜 많은데 우리만 <laughs> 기다리고 있어. 아니, 우리 저거 모르고 있었는데 다 나오면 어떡해. 왜 이렇게 빠르지? 뭐야?
믿을게, 아들. 아들.
오케이, 오케이. 주원이가 먼저 고를까? 어. 그러니까 그냥
뭐가 헬로지? 누구부터야?
나, 아, 이게 퓨처인가 보다. 이게 퓨처인가 보다.
이게 퓨처네.
이게 퓨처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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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예쁘다.
우와, 우와, 이쁘게 돼 있네, 진짜. 다 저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지? 어? 안에 들어가 있나 봐.
헐. 스티커랑 이런 거 다 저기 있나 보다.
아, 타투 스티커 이런 거랑 다 들어가 있나 보다.
아, 여기 안에 열어야 돼?
어, 그런가 봐.
아, 나 조심히 열어야 되는데, 이거? 그니까. 천천히 해.
어, 야, 야, 이거 잘 뜯겨, 잘 뜯겨.
아, 어, 안 뜯기다.
진짜? 또 소비자의 니즈를 잘 파악하셨어요.
아, 있다, 있다, 있다.
보였어?
어떡해, 나. 아직 안 봤는데, 사인을 약간 봤거든?
보여? 봤어?
근데, 그런 거 같아.
런쥔이야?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야, 야, 핀도 개 예뻐.
아, 귀여워. 어, 예뻐.
그니까, 야, 완전 예쁨.
자, 오케이. 오피피 넣어드릴게요.
어, 서비스 좋다.
오, 야, 좀 괜찮은 오피피네.
그니까. 오피피도 주고, 대박이야.
아, 미친 콜라 있는데?
헐!
런쥔이야? 콜라 근데 이거 무조건 있는 거 아니지?
야.
아니, 다 있는 걸걸?
아, 다 있는 거야?
근데, 어, 다 있는 거 구성품일걸? 둘, 셋.
하나, 둘, 셋. 헐!
존나 예뻐.
미친. 개 예뻐.
개 예뻐. 미친 거 아니야?
와.
야, 이거 개 예뻐.
야, 우와, 이거 진짜 찐 콜라 같아.
이거 되게 찐 같다. 이거 존나 예쁘네.
그니까. 잘했네, 완전.
예뻐. 아, 근데 이거 존나 예쁘네.
대박이다. 아, 에이전트 있어.
어, 에이전트? 둘, 셋.
하나, 둘, 셋. 어!
지성 미친 귀여워.
그니까. 이거 퓨처야?
이게, 어, 퓨처.
이거 퓨처인가?
근데 에이전트는 약간 카페처럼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 이거 헬로잖아.
이거 헬로인가?
헬로네. 아, 헬로네.
아, 헬로. 아, 헬로네.
맞네.
아, 헬로네.
와. 고.
자, 이게 퓨처?
퓨처? 제발 지성이. 지성이를 원하시나요?
진짜 퓨처 지성이. 어, 되게 예쁘다, 이거 근데.
우와, 야, 이것도 예쁘다. 이거 지구야.
이거 예쁘다.
Tie-dye. 오, 진짜 스티커.
진짜 예쁘다.
야, 이거 스티커 진짜 잘 만들었다.
그니까. 이거 예쁘다. <laughs> 방청객인가요? 라라라라라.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자, 포크 갈게요.
가줄게요. 네.
하나, 둘, 셋.
뭐야? 어떡해. 너의 갈망 아니야?
어, 아, 너무, 너무 흥분해서.
야, 너.
했어요? 저 지성이 뽑았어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갈망을 뽑았네? 그리고 마크의 갈망.
어, 말도 안 돼. 지금.
저번부터.
어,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괜찮은데? 너무 예쁘다. 콜라, 콜라.
개쩐다.
아, 맞다, 콜라.
지금 내 갈망 두 개가 나온 거야.
와, 미쳤다.
와. 제발 런쥔이.
제발, 런쥔아.
지금이야, 제 앞에 있는 두 분의.
나 그냥 개 죽고 싶어, 지금. 그냥 개 죽고 싶어.
와, 와.
야, 이거 너무 예쁜데?
너 만약에 인지 나오면은 바꾸자.
당연함, 당연함, 당연함.
아니, 이분 대체 뭐죠?
아, 짜증나.
와, 진심.
질투나, 존나 질투나. 야, 이거 개 예뻐.
너무 좋아.
아들아, 기다려.
좀 이래.
기다려, 아들아. 어, good, good.
오케이. 다음. 이긴 사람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개 떨리는데? 좀 떨리거든? 진심. 이게 안 떨릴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어. 갈게. 응. 준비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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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안 됐어. 준비됐어? 준비 안 됐어. 준비 안 됐어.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 준비됐어?
어, 어, 됐어, 됐어.
준비됐어? 하나, 둘, 셋.
지성이?
잠깐만. 어, 나 잠깐만 떨리네.
사실 뭐가 나와도.
어, 당연함.
<laughs> 어, 뭐야, 뭐야.
아, 잠깐만.
헐, 뭐임?
야, 뭐야, 어, 중복인가?
어, 똑같네. 다음.
하나, 둘, 셋. 야, 저 중복이다. 어떡해.
헐, 잠시만, 중복이야?
음, 슬퍼.
중복이 옳다.
어, 슬퍼.
진짜로?
같은 박스에서 나와가지고.
같은 박스에서 나와서, 자.
헐. 아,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아, 제발, 중복 아니었으면 좋겠어.
쟤는 못 막아.
다 보고 싶단 말이죠.
쟤는 없네. 야, 런쥔이도 없네, 이거.
제노야! 아, 중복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니까.
아이씨, 제발. 제발.
그럼 너 여기 이동형 나온다는 건데? 중복이면?
아씨.
잠깐만.
<laughs> 그러네. 그러네.
<laughs> 그니까.
중복이면은, 맞네.
아니, 왜, 아, 왜 중복이냐.
갈게.
각이다. 지금 손이 떨려서 잘 안 되거든요? 아니, 이거 중간에 있어, 여기. 어.
뭐야? 어? 어? 철로인데?
헐.
헐.
아, 아 저거 아니네.
진짜 아니네, 이거네.
이거네. 다행이다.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이거 가지고.
야, 씨. 와, 제발. 진짜 나 머리 아파. 엄마 나 어지러워. 엄마 나 어지러워. 제발.
야, 나 이거
야, 너무 예쁜데? 고마워, 해찬아.
대박이야.
아, 진짜 떨려. 고마워, 해찬아. 우리 역시 우리 아들 효자야.
축하드려요.
자, 에이전트 갈게.
미쳤나 봐.
미쳤네? 야,
야, 야, 이번 달 돈 다 썼다.
나 진짜 미쳤나 봐.
와, 미쳤다. 너, 아니, 나 올해 돈 다 썼다.
어, 진짜. 따봉 해찬아 고마워.
어떡해, 뭐야?
나 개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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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정말 좋아, 개좋아. 감사합니다. 나 진짜 너 어떡해? 나 진짜 어떡해? 역시 해찬이.
어떡해. 아싸. 귀 나눠드립니다.
기봤습니다.
귀 양보해드립니다. 어차피 나는 받을 귀도 없어, 이제. 끝나서.
부상을 당하셔가지고
어지러웠어요. 피를 너무 쏟아서. 진짜 깜짝 놀랐네. 손으로 이제 앨범 하는 거 좀 조심해야 돼.
네, 여러분 모두 카드 사용하세요.
자, 침착하고. 오케이. 마크만 와주면 돼, 이제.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중복이다, 중복이야. 똑같네.
어떻게 이래?
너도 철러였지? 근데 우리 이거 아예 다 똑같은 거 같은데?
아, 이거도
야, 중복이야. 아, 야, 헬로가 완전 중복이야.
그니까.
헬로 다른 애들 걸 다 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예뻐가지고. 하나, 둘, 셋.
둘,
야, 완전 중복이다.
그래도 좋아요. 근데 그래도 좋아요. 우리 애기들.
괜찮아.
네, 괜찮다. 어딨니?
어차피, 아, 이거 가, 중간에 있어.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야, 개 좋아.
Oh my god.
Oh my god.
내 갈망.
아, 이것도 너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중복인데
우리 갈망했어, 둘 다. 야, 나만 지금 최고가 못 가졌네. 짜증나.
우리끼리 교환도 못해.
그니까. 아, 왜 이렇게 너 똑같아?
설마?
어, 어, 재민이 어, 개 이쁜데?
이건 재민이지? 야,
어, 대박. 어, 야, 아까 너 폴라 누구 났지? 나는 너 재민이 똑같은 거 지금?
재민이.
어.
아,
나는 철로랑 누구 났지? 철로랑 재민이 났지? 이 버전 철로 났지?
아, 야, 폴라는 다른 버전인 거야? 아, 진짜? 아, 너무 만족. 나 갈망 먹었어, 얘들아.
야, 에이전트 재민이 폴라 풀 세트.
똥손 드디어.
우리 저번부터 재민이 풀 세트 계속. 진짜 우리 재민이 자주 와주시네요.
아니, 나 지금 살면서 마크 처음 보는 거야.
진짜? 이 손으로?
진심 똥손이 지금 기적이 일어난 거야.
진짜로?
어, 진짜. 지금 액땜해서 그런 거야.
마음
포카부터.
포카 안에 거기. 이거 아닌데? 여기 안에 있다는데? 어, 그, 아, 이, 아니, 이 사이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님 손 떠시는데요?
포기겠어, 포카.
아니, 아니, 여기 아래, 아래, 여기 아래.
야, 어, 어, 뭐야, 지성이다, 지성이다.
어, 지성이. 여기 중복이네.
중복이다. 일로 와, 일로 와.
어, 재민이. 와우! 지금 우리 중복이야. 아, 왜 이래?
천러. 헐, 중복이야.
중복이에요. 중복이야? 어, 우리 넷 다 똑같아.
너 어떻게 이렇게 똑같아?
아, 중복. 아니, 나 진짜 다른 애도 보고 싶거든?
그니까. 지금, 지금 달려갔어요. 저희를 버리고.
지금 애들아, 나 지금 포카 뽑고 있잖아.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 지금 우리를 버리고.
해찬이.
헐! 야, 너 여기 붙어있어, 포카. 잠시만.
천러.
어, 천러네, 둘 다?
둘 다 천러 나왔어. 아니야, 마크야. 해찬이야. 콜라 해찬이야.
콜라 해찬이, 해찬이, 콜라 해찬이.
재민이.
재민이.
오, 야, 이 재민이 처음이야.
어린데? 그니까. 처음이야.
야, 콜라 해찬이 나왔네. 아, 진짜 어, 나도 해찬이.
예!
에이전트를?
에이전트가 이, 이거 아니야?
천러.
천러, 재민, 해찬. 그래도 다르다, 우리랑.
그니까.
힘들다. 이제 강남으로 갑니다. 강남에서 제발 교환길 걷자고. 교환길만 걷자. 아자, 아자.
열정, 열정, 열정!
이십 대 여자 넷이서 우산 하나 쓰고 있고요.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네 명이 모두 다 성공.
그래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버거를 먹으러 갈 겁니다. 하나, 둘, 셋.
링, 링.
맛있어?
와, 여기. 이거 트위터리안 티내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는, 이거 파랑새는 지금 트위터리안 더 티내는 거 아니야?
야, 근데 타투 스티커 두 개씩 들어있어?
모르겠다.
여기 어, 진짜 왜 이거를 카페에 두고 왔다는 자체가.
나 진짜 근데 진짜 놀래가지고 식은땀 났잖아.
왜 기만해?
아, 뭐해?
야, 진이기만.
진이기만 아니?
이거 올리자.
근데 진짜 실수로 샀어요. 이거는 실수로, 실수로 디엠을 해가지고 실수로 입금이 돼서 그냥 부적처럼 갖고 있었습니다.
나보고 실수로 아닌 것 같다. 아. 제가
취업을 하고 싶어서 약간 대리님 같은 거를 샀고 이거는 이제 네. <laughs> 야, 지금 다른 팬클럽에서 스카우트 제가 절대 거들
아, 해찬이 애기 때 사진에 사랑해 이렇게 들고 지금.
스티커 너무 아나 난 널 너무 사랑하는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안에는?
아, 근데 이건 진짜 저스트 부적이라니까?
어떻게 원하는 거대로 갈 거고.
맞아.
아니, 우리 다 아니, 이쁜 것만 모아놨어.
다 입고 그냥 입고. 어떡해? 이래? 진짜 어떡해 이러서? 다들 오프강으로 가세요.
하나, 둘, 셋. Hello future. 잠시만. 왜 이렇게 암울해?
지금 여기 카페이기 때문에
이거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음,
잠깐 꺼져도록 할게요. 알겠어요. 하나, 둘, 셋.
볼륨 같긴 한데.
더 맴도는 거야, 이렇게 오히려.
아, 개웃겨.
눈 감았어. 기대한다?
기대할 만한 게 아닌데? 진짜 기대할 만한 거 아니다. 맞지? 안 봤어. 이게 기대할 만한 건 아니고.
뭐야.
야, 뭐야?
대박인데?
존나 야, 잠시만.
이게 뭐야? 야, 난 이게 너무 좋아. 야, 이거, 이거 거의 그냥 이번에 헬로퓨처 그거 아니냐고.
헐, 귀엽죠?
귀엽다. 야, 노란색깔 완전 귀엽다.
귀엽죠? 알이에요.
아, 어떡해.
아. 귀엽죠?
야, 이거까지 너무 완벽해.
그리고 이 폴포 이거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이걸 네가 그때 갖고 싶어 하길래 그래서 샀는데 어, 계속 까먹고, 아니, 그러니까 못 만나고 그때 만났을 때 까먹고 이래가지고 이제 전해주게 됐답니다.
와, 거의 한 삼 개월 만에 받은. 갖고 싶었, 맞아. 와, 대박이다.
축하해.
어떡해, 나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에어팟, 에어팟 나왔어.
이거 나랑 커플이.
아, 진짜 너무 좋아, 나는.
오. 키링이 졸기.
어.
짠! 저는 해찬이에요.
헐, 야, 나, 나
뭐야, 얘.
네.
에어팟에 끼는데?
어, 이거 어디서 한 거야?
응. 너무 기만이다.
이거, 아, 이거 나 알려줄게. 귀엽죠? 아, 귀엽다.
지금 이거 런진이 키링과 착고도 보여줘.
응. 아, 잘 어울리네. 차크. 그리고 노란 하트.
음, 야, 노란색이 진짜 귀엽다.
어떡해. 귀엽지? 그리고 이번에 뽑은 런진이. 헐, 존나 잘 어울려.
어떡해, 너무 너무 찰떡이야.
진짜. 어떡해. 얘는 어쩜 안경도 노랑이야?
역시 런진이는 옐로우 아닌가?
야, 얘는 안경도 노랑이야.
노랑이야. 역시 런진이는 뭐다?
어머.
옐로우.
Yellow, yellow, three, two, three.
쓰리, 투, 쓰리. 쓰리, 투, 쓰리?
아, 개웃겨.
어떡해, 너무 좋아.
와우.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그럼요, 진짜.
어떡해.
이분들 원래 그렇게 까맣지 않아요.
맞아요, 뻔했어요, 원래.
맞아요. 이래가지고 여기 숫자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 바나나는 원래 하얗다, 아시죠? 이게 뭐야? 보면은 여기 경계가 있어. 여기까지는 안 타고 여기까지 다 탔다고.
바로 설명하고 계셔.
응. 그리고 여기 멍이 들었네. 나 이렇게
아니, 여기 소심한 풀썸. 이거 본인이 쓴 거 아니고 스티커예요.
<laughs> 저기 이거 해찬이 글씨체예요. 아, 잠깐만.
너가
여러분. 제가 제가 쓴 거 아니고요. 뚜껑을 잃어버렸습니다.
투명 너무 잘 빠지더라고, 이게.
어, 맞아. 없었어. 짠, 예쁘죠?
아, 너 에어팟 새로 사고 싶다.
기다렸어, 어서 와.